아따 사장님 오늘 물 좋습니다. 한번 놀러 오셔.
언니 돌쇠 같은 남자들 줄을 서불었어. 얼른 와봐. 어?
상무지구 왕버섯 첨단 해바라기 화순 여의봉 맛 좋아요. 얼른 오셔.
아이 대장 씨벌 요것이 뭔 짓거리여. 게이바 전단지 알바가 웬 말이냐고.
야 이 새끼야, 우리 자금 필요한 거 몰라? 요거 시급 은근 세단 말이야. 눈 딱 감고 해. 어차피 안 볼 사람들인께.
아니 나 이러다 엄마한테 걸려불면 호적 파여불어.
야, 이 기집애들아! 하라는 일을 안 하고 노가리 까고 있어? 나 올 때까지 전단지 다 뿌리라 했지!
아이 사장님, 저희 열심히 하다가 잠깐 얘기 좀 한 거예요.
이 기집애들 거짓말하는 거 보소? 전단지가 하나도 안 줄었잖아! 어떻게 할 거야 이거?
씨바 말투 개 그지 같네. 그만 안 하면 되잖아요.
하지마 그럼! 그 대신 돈은 안 줄 거야!
에?
에?
지임이 씹샀을까 시간만 버려버렸네. 미안하다.
잭스.
뭐여 짱구 니 녀석 뭐다냐?
어머니가 안 계셔서 젖동냥하는 심청이 놀이요.
그건 또 뭐여? 그나저나 너 집에 먹을 거 좀 있냐?
어? 뭐 좀 드릴까요?
요건 또 뭐여?
일을 해야 밥을 주지. 뭐 공짜로 줄 줄 알았어. 짱아랑 좀 놀아주셔.
아이 알았어. 근데 뭐하고 놀지? 축구선수 이름 대기? 손흥민,
아이 박지성,
오, 차범근.
황희찬,
기성용,
오, 이청용.
윤석열,
박기영, 구철, 기정환, 이승우, 김민철, 이상, 양민혁, 어선희, 안정환, 이강인, 차두리, 정우영, 황인범, 메시.
호날두.
<laughs> 북한다 에이미.
야이 느자가.